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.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. 모든 세대마다 자녀들에게도 주의 크신 힘과 그의 능력을, 주의 신실하심, 주의 영광을 전하리. 또 우리 전하리 오는 세대에게 주의 자비하심과 풍성한 그 사랑, 그때 모두 주의 행하심 송축해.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. 형언 못하네 주의 의로우심 비교할 수 없네 무한한 그 능력, 주님의 약속은 영원 영원히. 낙심한 자들을 일으켜 주시며 주를 부를 때 찾아와 주시네. 우리 모두 주의 그 이름 찬양해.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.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. 아멘. 감사합니다, 주님.